안녕하세요. 코리아스탁입니다. 금일시장의 주요 종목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티비씨입니다. 티비씨는 별다른 호재 없이 시간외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티비씨는 주요 임원들과 홍준표 무소속 의원이 영남고등학교 동문으로 알려지며 홍준표 테마주로 편입되었습니다. 최근 홍준표의 복당 가능성이 거론되며 관련 종목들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티비씨는 민영 방송사로 먼저 서울 지역에서 방송 사업을 하던 에스비에스와 제휴하여 네트워크 프로그램 SBS 편성으로 약 70%를 편성하고 자체적으로 약 30%를 편성 방송하고 있습니다. 티비씨는 방송 광고 수익이 주 수익원이므로 시장 점유율은 광고 점유율로 나타낼 수 있으며 중앙 3개사 SBS, KBS, MBC가 84% 이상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티비씨는 에스비에스를 키국으로 하여 전국 10개 민영방송사와 공동 편성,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뉴인텍입니다. 뉴인텍은 호실적 발표로 시간 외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뉴인텍은 지난해 매출액 575억 원 9,912만 원으로 5.8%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으며 같은 기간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7억 2,525만 원으로 전년 대비 165.7% 증가했습니다. 최근 현대차그룹 애플카 협력사업 기대감으로 기아차 미 조지아 공장 유력 기사 속 시간 외 전기차 테마로 급등한 이력이 있으며 뉴인텍은 현재 현대차와 기아차의 전기차 및 수소차용 커패시터 물량 100%, 하이브리드 자동차용 커패시터 물량 80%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콘덴서로 알려진 커패시터는 배터리로부터 공급된 전압을 안정시켜 자동차 모터 효율을 올려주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자동차, 전기차, 수소차 등 친환경차의 필수 부품으로 알려졌습니다. 세 번째는 선도전기입니다. 선도전기는 일부 전력설비 테마와 함께 시간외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한국전기연구원 KERI는 신전력기기 연구센터 송기동 오현호 박사팀이 대기오염 주범인 육불화황 SF8 가스를 대체하는 친환경 저탄소 가스를 이용한 72.5kV, 31.5KA급 개폐장치 스위치 설계 기술을 국내 최초로 개발했으며 선도전기는 이 개폐장치의 제작과 시험을 담당했습니다. 또한 같은 날 서울시가 내연기관차를 줄이고 전기차 보급에 나선다는 소식도 상승세에 영향을 받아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서울시는 1,419억 원을 투입해 올해 1만 1,779대의 전기차를 보급할 예정이며 선도전기는 바이든 관련주로 불린 대표적인 친환경 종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1972년에 창립된 선도전기는 중전기기의 생산업체이며 특히 한국전력공사의 송배전 계통이나 원자력 발전소, 수화력 발전소 및 각종 플랜트에 공급되는 각종 배전반과 보호 계전기반, 가스 절연 차단기 GIS, 진공 차단기, 부하 개폐기, 그리고 원방 감시 제어 시스템과 종합 자동화 시스템 등을 제작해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의 주식시장 이슈입니다. 지난밤 미 국채금리 상승과 나스닥 지수가 2% 넘게 급락한 영향으로 코스피 지수도 하락 출발했습니다. 장 초반 투자 심리 위축으로 낙폭을 키우기도 했으나 금일 중인민은행의 유동성 흡수가 없었다는 것이 확인되면서 시간이 갈수록 낙폭은 줄어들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금일 코스피 전망치에 대해 3,200포인트에서 3,700포인트로 상향했고 2021년 실적 전망치를 59%로 5%포인트 상향했습니다. 장 후반으로 갈수록 기관이 매수 규모를 키우면서 코스피 지수는 고점을 높이기도 했으나 장 막판 재차 하락하며 마감했습니다. 최근 미 국채 금리 상승이 글로벌 증시의 주요 이슈로 부각되고 있는 가운데 현지 시간 23일로 예정된 FED 제롬 파월 의장의 미 상원 증언에 관심이 집중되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주요 테마 분석입니다. 옐런 미 재무장관 및 머스크 테슬라 CEO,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 등이 비트코인 관련 부정적 발언이 이어진 가운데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며 비트코인 테마가 큰 폭의 하락세를 기록했으며 전자결제 테마도 따라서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또한 테슬라주가 급락 속 전기차 테마가 하락했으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급락 속 반도체 장비 및 시스템 반도체 관련 테마들도 동반 하락했습니다. 반면 옐런 미 재무장관의 디지털 화폐 관련 긍정적인 발언으로 금융 자동화기기 키오스크 테마가 상승했고 카지노, 여행, 백화점, 항공, 저가항공사, 면세점, 소매 유통, 패션 의류 등 대표적 소비 관련 주들이 경기 회복 기대감에 상승했습니다. 금융 자동화기기 한네트, 로지시스, KCT, 소비, 진에어, 제주항공, 롯데관광개발, 파라다이스, 하나투어, 신세계, 비트코인, 위지트, 우리기술투자, 갤럭시아 머니트리, 비덴트. 최근 미 국채금리 상승으로 증시 변동성이 하락됐지만 미 연준에서는 완전 고용과 2%의 장기 물가 상승률 달성 목표치에 도달할 때까지는 완화적 정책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표현했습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이 중요하겠지만 아직까지 금리 인상은 시간이 더 필요하며 최근 시장 변동성은 매수 적기로 판단합니다. 또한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로 많은 기대감이 시장에 작용할 것 같습니다. 내연기관에서 전기, 수소차로, 또한 산업 전반의 디지털화로 ICT, 보안기술 등 여러 가지 기대감들이 시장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5G 부품 주도 올해 최대 실적이 기대되며 큰 변화의 시작점인 올해는 아직 겁낼 때가 아니라 판단합니다. 상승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정은 매수 기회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코리아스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